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욜로 정신이 우울증 치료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우울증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겪는 심각한 정신 건강 문제로 이로 인해 정서적, 정신적, 신체적 건강이 위협받기도 합니다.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으나 욜로 정신이 독특한 관점에서 우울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욜로 정신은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삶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 우울증 환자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욜로 정신은 여러 측면에서 우울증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. 먼저 현재를 만끽하는 경험을 통해 환자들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 현재의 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즐거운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뇌의 보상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. 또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는 것은 자기 발견의 기회를 제공하고 작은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중요합니다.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만들기와 자기 돌봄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욜로 정신은 긍정적인 감정의 유도, 스트레스 감소, 그리고 일상의 즐거움을 높이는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욜로 정신을 적용할 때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욜로 정신의 이해가 부족할 경우 무분별한 소비나 위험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개인의 목표 설정 과정에서 너무 큰 목표를 세울 경우 실망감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로 긍정적 태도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. 네 번째로 새로운 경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행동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감정 표현을 위한 방법을 찾기 힘든 경우 오히려 감정이 쌓일 수 있기에 다양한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을 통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 욜로 정신이 우울증 치료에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? 라는 것입니다. 네, 올바르게 실천할 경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욜로 정신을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입니다. 작은 목표부터 설정하고 현재의 순간을 만끽하는 다양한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 질문은 우울증 환자가 욜로 정신을 적용하기 어려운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라는 것입니다. 그럴 땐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 번째 질문은 가족과의 시간을 어떻게 계획해야 할까요? 라는 질문으로 함께하는 소소한 활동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욜로 정신을 바탕으로 한 자기 돌봄 방법은 무엇인가요? 라는 질문에는 자신을 위한 작은 보상이나 힐링 활동을 정기적으로 계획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. 결론적으로 욜로 정신은 우울증 치료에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욜로 정신을 실천하여 삶의 소중한 순간을 만끽하며 우울증 극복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.